다음은 강원과 서울전입니다. 이번 라운드에는 뭐 라이벌 의식도 있고 상당한 비슷한 전력을 지닌 팀끼리의 맞대결이 상당히 많습니다. 강원은 최근에 무무무 승승 2연승 중이고요. 서울은 들쑥날쑥하죠. 승무패 승패 지난 라운드에서 패배를 했습니다. 올 시즌 맞대결에서 서울이 1대0, 1대1, 1승 1무로 근소하게 우위를 점하고 있고요. 주요 결장자는 강원은 김동현 선수가 장기 부상 중이죠. 여기에 신민하 선수, 이게 상당히 좀 데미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신민하 선수가 나이로는 22세 나이지만 이 닭주전, 흔히 말하는 주전 센터백이었잖아요. 근데 U20 월드컵에 차출이 되면서 이 공백을 어떻게 메울 것인지, 뭐 조현택 선수도 있을 것이고 여러 방편이 있을 텐데 22세 자원을 어떻게 활용할지도 정경호 감독에게는 상당한 좀 숙제가 될 것으로 보이고, 서울은 클리말라 선수가 조금 더 시간이 좀 필요해 보이고 이한도 선수는 거의 다 됐거든요. 근데 결장 기간이 길기 때문에 좀 신중하게 투입 여부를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. 배현서 선수는 U20 월드컵에 차출이 됐습니다. 주요 스탯은 강원은 2연승 중, 여기에 또 주목할 점은 4경기 연속 무실점 중이라는 겁니다. 뭐 지난 리뷰 때 말씀드렸다시피 구단 자체 최다 기록이거든요. 수비가 단단해진 건데 과연 신민하 없이도 이 기록을, 무실점 기록을 이어갈 수 있을지, 그리고 강원은 최근 선제 득점 시 4연승 중이거든요. 이 점도 강원과 서울이 신경 써야 되는 기록으로 보입니다. 또 강원은 홈구장 명칭을 변경한 이후에 5경기 연속 무패, 그 전까지 5경기 연속 무승이라는 점 봤을 때 뭐 징크스 그리고 미신일 수도 있겠지만 이름 바꾼 게 큰 효과, 뭐 전진우 선수를 예를 들어서 이름 바꿔서 대박난 사례가 있듯이 선수도 이 경기장도 그런 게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 들 정도로 최근 홈에서 많은 승점을 따고 있습니다. 서울은 최근 15경기 연속 득점, 그러니까 득점에는 큰 문제가 없다는 거죠. 이거는 12개 구단 중에 올 시즌 최다 기록에 해당되는데 문제는 수비입니다. 4경기 연속 멀티 실점 중이고 총 12골을 내줬거든요. 경기당 3골 정도인데 이걸 어떻게 줄이느냐가 중요해 보입니다. 또 조용 선수가 최근에 가장 좋은 폼을 보이는데 재밌는 점은 지난 2년간 조현우가 8골을 넣었는데 모두 선발 출전한 경기에서 작성을 했고 그 8골 중 7골이 서울의 첫 골이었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아마 조용 선수는 이날도 선발 출전을 해서 득점을 노릴 것으로 좀 보입니다. 그 강원과 서울은 지난 5번의 맞대결에서 2골을 넘긴 적이 없습니다. 도합. 그 정도로 1대0, 뭐 2대0, 뭐 0대 1대1 이런 아주 팽팽한 접전을 펼쳤다는 얘기가 됩니다. 저는 강원 승리하겠습니다. 뭐 신민하 선수의 공백은 있지만 실점 그리고 홈발 이런 거 봤을 때는 강원의 근소한 우위가 점쳐집니다.